팀 데스매치. 스트라저 1, 모든 위협을 제거하라.
기절 수류탄 간다. 셈텍스 간다.
아군이 앞서고 있다.
위협. 적 발견. 장전.
UAV가 현장을 정찰한다.
공중 정찰 요청한다.
탄창 교체.
뒤는 내가 맡.
어딜 보고 쏘는 거야?
엄폐물 배치.
섬광수류탄 투척.
아군 집속지뢰 배치 완료.
함께 간다.
제보급 활성.
장전한다.
트로피 시스템 활성. 장전한다.
지뢰를 설치한다. 장전. 적 처치 완료.
현장의 적이다.
지뢰 설치한다.
후방에 내가 맡지. 수류탄!
아군 감시포탑 온라인.
현장에 적이다.
탄창 교체.
뒤는 내가 맡지. 적이다.
장전한다.
새끼가! 함께 간다.
작전 지역의 적 UAV. 적 UAV 활성. 유령.
내가 엄호한다.
적처치.
놈들이 집속지뢰를 배치했다.
지뢰를 설치한다.
적이 이동한다.
탄창 교체.
현장의 아군 UAV.
타격 중지!
공격받고 있다.
이게 프랑스인의 솜씨야.
상공의 적 UAV.
섬광탄.
이용 가능. 미사일 발사 준비.
처리했다.
여기는 타이거 3-1 목표 확인했다. 보급품이 가능. 빗나갔다. 목표를 놓쳤다. 놈들이 폭탄 드론을 배치했다. 아군 집속지뢰 설치. 정밀공습 준비 완료.
수류탄 피해! 장전한다.
적이다. 저격수 처리 완료.
지뢰 설치한다. 섬광수류탄 투척.
적이 온다. 수류탄 투척.
셈텍스가 온다. 지뢰를 설치한다.
적 UAV 활성. 아군 UAV 온라인. 임무 시간이 절반 끝났다. 마무리해.
엄호해주지.
수류탄 투척!
이런. 지뢰 설치한다. 공격 심하다. 섬광탄.
트로피 시스템 활성. 공격이 심하다. 적 저격수 제거.
지뢰를 설치한다.
UAV가 현장을 정찰한다.
섬광수류탄 투척. 공습 요청한다. 목표 표시.
여기는 피닉스 2-3. 목표 확인. 공격을 시작한다.
끝까지 함께하자고. 다수 발견.
명중이다.
장전한다.
작전 지역의 적 UAV.
연막 섬광탄. 공격받고 있다. 적 UAV.
상공의 적 UAV.
장전한다.
지뢰 설치한다.
아군 UAV 온라인.
공격 심하다.
현장의 아군 UAV.
한 놈 처리.
아군 집속지뢰 배치 완료.
후방은 내가 맡지.
섬광탄. 공격받고 있다.
집속지뢰 설치했다.
여기 적이다. 지뢰를 설치한다. 생각을 좀 했어야지.
작전 지역의 적 UAV.
섬광수류탄 투척. 셀테스.
적 UAV 활성. 적 집속지뢰 포착. 적 정밀공습이다. 엄폐.
함께 간다.
적 UAV 파괴.
우리가 유리해진다.
적 처치 완료.
멈추지 마. 상공의 적 UAV. 작전 지역의 적폭탄 드론.
내가 엄호한다. 지뢰 설치한다.
탄창 교체.
누굴 쏘는 거야?
탄창 교체.
장전.
적 UAV 활성. 선두를 잃었다. 적 집속지뢰 활성. 임무 실패. 우리 패배다.